<laughs> 음쟁 깔다가 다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근데 강아지 되게 아프다.
그쵸, 아파 보여요. 아, 약간 딜러 두 분이서 가는 데는 약간 지옥이겠는데?
한 번,
예.
둘러싸이니까 바로 죽는데요, 반피가.
아우, 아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분노다.
아프셨구나.
바드님이랑 같이 가서 아픈지 몰랐는데 아픈가 보네.
<laughs>
나만 지금 좋은 데 있었구나.
침실이다.
나랑 떨어져 봐야, 어? <laughs> 정신을 차리지. <laughs>
<laughs>
쫄 25마리예요. 저희는 무력, 무력.
저희 무력? 아유, 쏘리, 똥똥. 나이스.
아유, 수면 폭탄 없다.
7마리 남았어요.
네.
2마리.
여기 힐.
이제 된 것 같아요. 무력 부탁해요.
무력. 굿.
아니.
아니, 이건 어떻게 밟으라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소. 앞이 보이지 않소. 어디로 가야 하오? 무력 떴어요?
무력.
어, 바닥도 떴네. 아이고. 잠깐만.
아, 회복 던질게요.
회복, 회복. 제가 던졌어. 아, 멀다. 어, 날래네, 블레이드.
<laughs>
무력? 아니, 여기 있잖아. 굿.
뭐야, 이번에 다 피가 빵빵하시네.
아우, 정말. 저한테 왜 그러세요, 형.
2파티 파괴됐어요.
나이스.
굿.
네, 1파티도 됐어요.
굿.
망했네.
아파 보이네. 여기 힐. 아, 너와 숙련 파티에서는 별로 전문의가 짜릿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오니까 짜릿하겠지?
<laughs>
<laughs> 재밌겠다. <laughs> 피 차는 것만 봐도 배부르겠네, 이거. <laughs>
우줄세 딜컷.
네. 아카운트 못 쳤어요?
아이고, 반대쪽이네.
파도 오는 거 조심. 중앙.
아, 네.
굿. 2파티 7줄.
18줄이요. 무력.
네.
나이스.
이거 진짜 잘 됐네. <laughs>
반격.
아, 이거 반격이네.
네.
아, 반격도 있어요.
헌터 쳤.
여기 밑에도 반격이 있네요. 쉴드 있으면.
저희 딜컷, 2파티 딜컷.
아니, 내게 아니네.
6시, 6시 두 줄.
1파티 두 줄.
봐.
네, 1파티 두 줄 딜할게요.
두 줄, 두 줄.
딜할게요, 저희도.
1할게요.
오.
에이.
어이야. 천상. 와, 진짜 아프다. 저 3법을 쓰고 바로 10호 돌리고 힐 돌려드릴게요.
지켜라.
차 있어가지고.
몽환의 지배자를.
예.
이거 파도 조심, 파도 조심.
네.
저희 3버블.
3버블, 천상, 여기 심포 쓸게요, 바로. 없네. 아, 님들 3버블 각성야 히림.
<laughs>
아, <laughs> 심포 쿨이었네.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용바님?
<laughs>
내가 웃음벨이었네. <laughs> 아무튼 해줬으니까 됐지.
오늘 레이드가 좀 즐겁네요. <laughs>
아이, 아무튼, 아, 힐해주겠다는 말은 지켰어.
<laughs>
아무튼 됐어. 이럴 거면 아까 그냥 쓸걸. 에이?
<laughs>
왜 심포가 거기서 쿨인 거야. 아우, 아파.
오오오오오.
어제 버블 2.1, 아니 0.9 버블. 여기 힐.
와요, 와요, 와요.
아, 다 쳐맞았네.
또 조심.
구슬 아파요.
빵빵.
90줄 곧 무력해야 돼요.
보는 거.
가운데로.
여기 안전.
무력.
네, 곧 무력 이거 한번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거
이제 반격, 반격! 아니네? 응?
무력이었네.
무력이었구나.
나오면 바로 자리로 가면 돼요.
아, 하얀색이랑 좀 다르구나.
다음 거 나오면.
오케이.
다음 무력화 이후 바로 자리 가면 돼요. 더 이상 무력 안 나와요.
네.
<clears throat> 바로 자리 갈 준비. 나이스. 자리, 자리.
12시랑 6.
12시, 6시 나왔어요. 예, 3시 나왔어요, 이제.
대시 들어갔어요.
아, 뭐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나?
나이스.
아, 아파.
근데 되게 빡빡하다.
바닥 조심.
무력 안 좋으면은.
이거 바닥 조심.
어, 그쵸.
바닥 피하는 거부터. 바닥 피하는 거부터. 바닥 아파요.
여기 힐.
심포.
아, 진짜 무력 안 좋은 파티는 이거 힘들 것 같아요.
여기 안전. 와, 바닥. 어우, 야.
예, 곧 분노.
버블은 없지만.
2버블.
나이스.
용맹. <clears throat>
64, 이제 곧
그러면 이거 바운을 첫 카운터 치고 나서 쓰는 걸로.
쓰는 게, 네, 저도 그게 베스트 같아요.
네, 그게 제일
다 잡고 오시려면 그때쯤이면 되니까 12시 안전?
어휴, 도발로 끊었어.
나이스.
도발이구나.
도발 너무 좋고.
나이스.
아, 도발 나이스.
10줄.
이제 카운터 스킬 슬슬 아끼세요.
또, 네.
어우, 아파 보여.
아이, 너무 아프다 이거.
여기 힐, 여기 힐, 여기 힐.
<laughs> 아니 이거 바드도 아픈데?
그러니까 저희 파티 방금 쭈루룩 피가 다 빠져서.
이것이 워항?
<laughs>
필드가 끊기지 않네. 예, 곧 카운터?
손 잡는 분 먼저 가 있을게요.
네. 언제가
간다.
왜 안 가?
나
떴어요.
하나,
<clears throat>
1로 N 2로.
왼쪽으로 같은데.
바운은 받아야지.
둘. 오, 이거 힘들었을 텐데.
혹시 그 얼음 화살 써놓은 애 뜨면 말해주세요. 제가 6시 볼게요. 6시. 6시 화살.
아이고.
6시 화살 대신 맞았어요.
한시 화살 제가 막을게요.
네.
여기 쳐줘. 나이스.
제가 밑에 쪽 볼게요. 화살. 6시 화살 제가 다시 맞을게요.
오른쪽은 제가 화살 막을게요.
오, 쿨타임이.
이거.
네.
오른쪽은 다 막고 있어요.
저건 안 될 것 같은데.
Good. 아직,
바운 있어서 화이팅
내
아직, 아직,
화이팅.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아직 끝까지, 끝까지 계속 하시면 돼요.
1시.
끝까지.
어.
카운터.
이동이 되어져가지고.
아, 이거 하나씩.
공속은 안 내려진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마지막 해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성공했어요.
어, 된
오케이.
성공했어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보고, 그대로 보고.
굿.
결국.
이속만 느려지네.
공속은 안 내려지는 것 같아요.
네, 이속만 느려져요.
공속은 안 느려짐.
해봤는데.
공속은 내려져요.
조금
나이스, 나이스.
근데 좀 많이 날라오는데?
공속은 그대로.
네, 그니까요. 빡센데?
아, 근데
어렵다.
뭐야?
혼자서 한쪽 다 맞출 수 있던데.
그래요?
무력, 무력화,
화살 딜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화, 무력화. 나이스.
무력했다.
아, 진짜 무력화 너무 좋다.
여기 여기 조심.
네.
여기 직사장판.
아, 저 집사람 편이에요?
예.
아, 좀 다르게 생겼네.
그래서 만능 써봤어요?
아니요, 안 써.
아니요.
<laughs>
만능 안 챙겼어요,
안 써봤어요.
정신없어서 못 써봤어.
저는.
네. 아, 일단 카운터 쳐야 된다는 생각하고.
아니, 블레이드님 써본다 해서.
네.
<laughs>
아, 벌써 보고, 아, 그 만능이 있었구나. 왜 가져왔지?
이거 곧 찐무력. 그냥 대폭 던져야겠다.
톡 한번 던질게요.
나이스.
찐무력, 찐무력.
2버블. 천상. 아,
3버블.
6시.
2.8버블이었는데. 까비 아깝다.
6시, 6시.
3버블.
뭐가 6시라고?
똑같아, 위치 6시.
아, 백. <laughs>
어우, 너무 스무스한데?
1, 2는
깔끔 깔끔. 무력화.
무력, 무력.
그
무력이 되게 자주 나오네.
와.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여기 이
오히려 좋은데요? 저 이파티가
그거 선생님들 네.
파티 무력화 깡패인데?
무력 나오면 감사인데?
뭐 애가 녹았는데요?
이 타이밍인데?
무력 게이지가? 애가 여기 안전.
아, 1관문 너무 맛있겠다. 저 없죠? 연결 패턴 이런 거 없죠?
아 얘는 없어요.
나이스
아,
얘는 없어, 얘는 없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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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깔끔.